햇수로 따지면은 한 칠, 팔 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복음을 전하면 금방 받아들일 줄 알았어요. 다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안 됐을 때 그 실망감이 사실은 굉장히 컸고, 아, 나는 전도가 잘 안 되는가? 막 이런 생각도 사실은 들었고.
주행하심 보이지 않아도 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 않네.
말쯤에 그 선배 부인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목사님을 좀 불러서 영접 기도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. 그 순간에 아, 뭐가 심각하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병상 세례를 받고, 어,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천국에 가셨죠. 그런데 이제 그 때가 이르면 그 열매가 그 거둬주는 것처럼, 그러니까 그 시기가 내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정한 시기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저는 음.
때론 느낄 수 없을 그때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 절대로 멈추지.